등차 수열 문제네요. 어렵지 않죠? 일반항 공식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습니다. 에이 삼 어떻게 구하죠? 에이 삼은 에이 원 더하기 이디겠죠. 이디. 그게 지금 오란 얘기인 거고, 그럼 에이 칠은 에이 원 더하기 육 디였을 거고, 그 놈에다가 에이 팔 에이 원 더하기 칠 디가 되겠죠. 그 둘 더한 게 얼마다? 삼십칠이다. 그럼 계산해보면 이 에이 원 더하기 육 디 칠 디니까 십삼 디, 그게 지금 삼십칠이래요. 그럼 이 두 식 연립을 해야 되니까 누가 봐도 에이 원 소거하면 좋겠어서 첫 번째 식에 이를 곱하겠습니다. 그럼 이 에이 원 더하기 사 디는 십이 될 거고, 그러면 빼면 소거되고 얼마죠? 구 디죠. 구 디. 빼니까 이십칠. 그럼 구 디가 이십칠이니까 디는 얼마다? 삼이다. 그럼 디가 삼이면, 디가 삼이면 이거 육이니까 넘기면 에이 원 얼마예요? 에이 원 마이너스 일이다. 그래서 우리는 에이 원과 디를 다 완벽하게 구했습니다. 그랬을 때 일반항 에이엔 다시 어떻게 돼요? 에이엔은 첫 번째 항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. 그럼 계산해보면 삼 엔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되겠죠. 이 에이엔 삼 엔 마이너스 사가 삼십보다 작은, 그럼 어떻게 돼요? 삼 엔은 삼십사보다 작다니까. 그래서 n은 삼분의 삼십사보다 작다. 즉 십일 점 얼마 얼마겠네요. 그래서 가능한 자연수에는 일부터 십일까지, 그러니까 개수는 열한 개가 되겠네요.